내가 먹은 볶음밥 중에 최고 맛있었어, 진짜.
진짜.
그래서 이거는 진짜 내가 백종원을 이긴다. 짠! 등심과 갈비살 특수부위입니다. 와. 자, 짠. 우와. 마블링 보세요. 와, 마블링.
우와.
그냥 빠지면 이게 타격이 커, 하나하나가.
어, 소 비싼 거니까.
어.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들.
어, 그래, 걔네들. 음.
이 상태로 먹자.
그,
지금 뿌려 그냥. 아예. 와. 자, 지금 빨리 빨리 빨리. 자, 빨리. 술, 술, 술.
음, 짠.
짠. 짠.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음, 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음. 쌈 싸고 청양고추도 넣어서. 음. 음.
어, 그래?
자, 오늘은 어, 어, 누구지? 어, 박보영?
응.
박보영, 치얼스. 네. 아우. 음. 최고의 레시피는 일 대일. 짠.
이것도 똑같아요. 야, 지금 먹어야 되는데. 자,
지금 이 순간
딱, 딱 이거 요거.
음.
음. 한 장 푹 찍어주고 고추, 김치. 음.
엄청 맛있어?
아니 진짜 빨리 먹어. 진짜 입에서
어.
사르르 가. 사르르.
진짜?
음.
오케이, 먹어.
짠, 사랑해요. 음, 맛있다.
음.
음. 음. 그냥 넣기만 하면 돼요. 오, 됐어, 됐어, 됐어.
어, 어, 아파?
음. 아, 근데 또 내가 또 엄청난 순발력을 이렇게 팍, 응, 팍, 응. 음. 또 바로 먹어야 돼, 이거.
진짜 부드럽겠다.
음. 짜잔, 사랑해요.
짠, 사랑해요.
자, 지금 요거 봐봐라. 요거 완전 레어.
음.
오. 음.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알았어.
응. 자, 빨리 먹어. 자, 남은 애들은 다 때려붓고. 응.
와,
내가 먹은 볶음밥 중에 최고 맛있어, 진짜.
진짜.
그래서 이거는 진짜 내가 백종원을 이긴다.
음.
와, 먹어봐.
와. 음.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니까 이거.
아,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와. 이건 신이 내, 어, 내려주신 밥이 아니라 신이 이걸 탐할 밥이야. 어.
아이고,
와, 진짜 맛있어. 어.
그러니까 진짜 맛있다.
나 진짜 어, 그 밍딩 포차 아니에요. 밍딩 볶음밥? 뭐라지?
포차 볶음밥?
포차 볶 아니야. 밍딩이랑 얘기를 들어야 돼. 어, 근데
밍딩이네 볶음밥.
밍딩 볶음밥. 자, 짠. 음. 오.
맛있다.